네, 안녕하세요. 세븐스에비뉴 숄더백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쇼호스트 정주환이고요.
쇼호스트 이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아, 굉장히 오랜만이에요, 보미 씨.
그니까.
어, 우리가 뭔가 조금 가방에 조금 연이 있는 것 같은데 저번 방송에서도 저희가 뭐 에코백 같은 방송을 했었거든요.
음, 음. 네. 그쵸.
네, 좀 그 방송이랑 어느 정도 비슷하게 어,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
네, 저, 저번에 제가 첫 방송, 무궁화에 들어와서 첫 방송 아주 마구마구 백을 저희가 오늘 선, 그때 선보여드렸다면 오늘은 정말 찜하고 싶은 그런 올 가을부터 즐기기 정말 딱 좋은 저희가 숄더백을 오늘 준비를 했으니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쵸? 음, 음, 네, 음, 음. 맞습니다. 오늘 레드, 블랙 색상 두 가지 색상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. 남녀 공용으로 준비를 했다 보니까 뭐 여자, 남자 가릴 거 없이 내가 원하는 사이즈만 선택을 해서 고객님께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
네.
일단은 저번에는 우리 보미 씨가 첫 방송에 방송을 했다 보니까 어떻게 했는지 혹시 기억나세요?
그쵸. 글쎄요, 그냥, 그냥 재밌고 즐겁게 했었던 것 같은데.
어, 뭔가 막 장난도 쳐가면서 어, 우리 뭐 좀 커플 행사도 하고 뭐 이런 거 했었는데 오늘은 또 어떤 식으로 저희가 또 방송을 한번 이끌어 갈지 굉장히 또 기대가 됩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 네.
일단 세븐스 에비뉴라는 이 브랜드를 고객님께서 어, 나 한번 들어본 적은 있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.
네.
만약에 세븐스 에비뉴라는 이 브랜드를 모르신다면 아마 마크 같은 경우는 한 번쯤은 보시지 않으셨을까.
음, 그쵸.
어, 저희도 이제 여러 브랜드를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이 세븐스에비뉴 마크가 어?
저게 화장품 브랜드였나? 아니면 뭐 가방 브랜드였나? 이렇게 헷갈렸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방송을 딱 잡히면서 아, 맞아. 저 가방 어디서 많이 봤어.
음.
백화점 지나가면서 봤어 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었거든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일단은 백화점 동일 상품입니다.
그쵸?
어, 신촌, 뭐 현대, 그리고 롯데 잠실점까지 현대백화점, 뭐 롯데백화점에서 실질적으로 판매가 되는 제품인 거고, 하지만 가격 자체는 오늘 굉장히 합리적인, 어, 우리 아임셀러 또 무궁화 방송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또 자랑을 하지 않습니까?
그쵸. 제가 아까 살짝 들었는데 정말 완전 최저가로 보여드리는 거라고.
맞아요.
오늘 저희가 단품으로도 보여드리지만 또 이렇게 하나하나씩 또 같이 세트로 구입을 하시면 더 저렴한 가격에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어, 이, 이때쯤 나 진짜 이런 가방 필요했다 하신다면 이렇게 두 개씩 득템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 네. 음. 맞아요. 정말 득템하실 수 있는 그런 찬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, 왜 이렇게 저희가 가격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냐면은 저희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이 순간만큼은 온라인 가격을 오픈을 하지 않아요.
네.
무궁화에서만 구매를 하실 수 있게끔 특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를 저희가 드리도록 하니까 진짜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꼭 좋겠고요.
음. 네.
일단은 가격 제품보다도, 그러니까 요즘에 뭐 가성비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.
네. 그쵸.
어, 근데 그 가성비라는 게 가격은 뭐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, 저렴한 가격에 제공을 하되 일반 뭐 막 메이커 브랜드의 그 품질보다는 좀 떨어지는 게 조금 사실이었었거든요.
음.
근데 하지만 오늘 이 세븐스에비뉴 같은 경우는 뭐 에코백, 이 숄더백 이 브랜드 안에서는 정말
그쵸.